안녕하십니까, 탱크입니다. 지난 시간에 이어 오늘도 이 정시와 학종에 대한 이야기를 조금 더 언급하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어떻게 하다 보니까 이게 한 주만 하려고 그랬는데 좀 내용이 많아서 두 주로 나누게 됐습니다. 미래지향적인 인재에 대해서 어, 세계 석학들은 이런 역량을 두고 있습니다. 바로 창의력, 소통 능력, 문제 해결력 이런 부분이에요. 그래서 교육계에서는 이 세 가지 역량을 어떻게 기를 것인가에 초점을 맞춰서 교육을 해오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나라뿐만이 아니라 다른 여러 나라에서도 학교에서 받는 내신 성적 이외의 것들을 반영을 하는 거예요. 어떤 나라는 막 삼 일씩 숙박하면서 집단 면접을 하는 나라도 있어요. 그러니까 우리나라만 학생부 종합전형 방식을 취하고 있는 건 아니라는 거죠. 정성평가라는 것이 다만 조금 초반부터 부정적인 요소로 쓰였던 것 같아요. 근데 사실 저는 그게 정말 의미 있는 부분이라고 생각하거든요. 아이들이 따로 똑같이 이렇게 선물 세트처럼 막 활동만 이렇게 늘어나가지고 본인의 인재됨을 드러내게 하는 것이 아니라 맥락을 가지고 있는 거죠. 고등학교 일 학년부터 고삼까지의 어떤 성장 맥락을 보여주는 그런 학생부를 통해서 자신의 인재됨을 증명할 수 있다는 거. 이거는 나름 의미 있는 부분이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런데 솔직히 이천구 년부터 이 본격적으로 실시되었던 초기 입사제는 문제가 많았어요. 정말 누군가 그 말한 것처럼 천박한 자본주의와 결탁한 컨설팅 업체들이 이 생뚱맞은, 그 당시 학부모들은 이런 입시제도를 본 적이 없기 때문에 일단 우왕좌왕 갈팡질팡이었죠. 학부모만이 아니라 선생님들도 마찬가지였고요. 예, 여튼 문제가 많았습니다. 인정합니다. 사실 저는 그때 컨설팅하지 않았어요. 저는 그때 오히려 이 문제의식을 가지고 진로와 연결된 자기주도 학습, 또 인성이 건강해서 높아지는 자기주도 학습 능력, 이런 부분에 대해서 훨씬 더 많이 연구를 하고 있었고, 오히려 그 당시에는 제가 정시가 훨씬 공정하다라고 저도 생각을 했었어요. 왜냐하면 안 좋은 걸 너무 많이 봤거든요. 저하고 좀 만났던 그 입사관들이 빌딩 사고 막 <laughs> 이런 모습 많이 봤어요. 일 년에 뭐 몇 천만 원씩 쓰는 학부모들도 많이 봤고요. 해외 봉사 가야 되고 뭐 동아리도 뭐 외부 동아리에서 스펙 만든다고 활동을 정말 엄청나게 하고, 또 프로파일 만든다고 막 그 자료들 이렇게 만들고, 하, 정말 대단했습니다. 그런 초창기 문제들을 해결하고, 그러니까 외부 활동 다 못하게 하고, 또 해외 봉사 이런 거 안 하고, 대회 나가는 것도 못하게 하고, 초창기 입사제 때는 책 쓰고 블로그 운영해서 대학 들어간 친구들 많았거든요. 근데 그런 부분들도 특기자 전형으로 이렇게 살짝 빼고 오히려 학교 생활에 집중할 수 있게 그렇게 바뀌었단 말이에요. 입사제와 현재 학생부 종합전형은 완전히 다릅니다. 그 당시 있었던 문제점들을 해결해서 학교 안으로 학생들이 집중할 수 있도록 그렇게 변화된 것이 이천십오 년 이 학생부 종합전형부터였죠.
제가 이제 본업이 학교에 출장 가서 학교 안에서 이제 우리 친구들 만나고 친구들과 함께 여러 가지 프로그램 하고 그런 일을 했었기 때문에 학생부 종합전형은 우리나라의 나름 선진적인 교육 환경을 만들 수 있겠다 라면서 이제 받아들였어요. 그래서 이천십오 년부터 본격적인 학종 시대가 열렸고 저 역시도 본격적인 컨설팅을 하기 시작했죠. 솔직히 여전히 문제가 없던 건 아니에요. 학생부 종합전형이라는 제도가 문제가 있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무엇이든지 처음 만나면 실수를 하잖아요. 실수를 해서 놓치는 것들이 많습니다. 학생부 종합전형도 마찬가지예요. 학교에서의 활동들을 학생부에 기재를 하라고 하니까 선생님들한테 잘 보여야 된다라는 생각도 많이들 했었고, 학생부는 선생님이 써주는 거다라는 생각들을 했어요. 그런데 정작 선생님들은 어때요? 그러지 못했어요. 최악의 학생부는 아이들의 진로 희망 사유까지 거꾸로 쓰는 선생님을 저는 본 적 있어요. 십오 번 아이 거랑 십육 번 아이 거랑 바꿔 쓴 거죠. 그것도 수정하지 않은 채 고삼 때 대입 원서를 쓰려고 보니까 어? 진로 희망 사유가 바뀌어 있어요. 이렇게 말한 친구를 본 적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말도 안 됐죠. 막 복부 타는 학교, 뭐 공부 잘하는 애한테 막 상 서른 개씩 막 몰아주는 교과 우수상, 선행상, 무슨 상, 무슨 상, 이게 한 장에 막 이렇게 몰아 들어있어요. 그런 상을 왜 줘? 아무튼 그런 상 몰아주기. 또 봉사 시간도요. 전교 일 등 일 점 영 나오는 친구인데 봉사 시간이 일 년에 구십 시간이에요. 어, 어떻게 그렇게 할 수 있죠? 몰아준 거죠. 책도 제가 평생 읽을 책들을 애들이 삼 년 만에 막 읽어내고, 그러니까 우리가 생각했던 학생부 종합전형의 폐해가 실제로 있었어요, 학교에서. 그리고 저도 그런 부분들을 문제 제기하고, 되도록이면 많은 아이들이, 그러니까 학교에서 지정한 아이들만 컨설팅을 하는 것이 아니라 하고 싶은 아이들, 자기가 진짜 자기 꿈을 찾아가면서 대학 입시의 어떤 길을 안내받기를 원하는 아이들이라면 그런 아이들이 컨설팅 받는 것이 맞다라고 학교에 주장한 적도 있어요. 근데 다행히 이제 이런 문제점들이 드러날 때마다 교육부에서 나름 이렇게 하지 마라 저렇게 하지 마라 나름의 지침서들을 좀 내려 보내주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좋아지고 있는 중, 학생부 종합전형도 지금 오 년, 육 년 되고 있는 거잖아요. 이 육 년 들어서면서 나름 긍정적인 방향으로 바뀌어가고 있다고 저는 생각하고 있어요. 학교 선생님들도 인식이 정말 많이 바뀌셔서 이런 것들이 범죄행위다, 이런 부분들을 인식해가고 계십니다. 근데 사실 그렇게 했던 선생님들도 사람이 나빠서 그런 게 아니라 몰라서 그런 거예요. 그 저변에 깔려있는 건 공부 잘하는 애가 장땡이다. 그러니까 공부 잘하는 애한테 몰아주는 게 옳다라고 생각하신 거죠. 그런 와중에 성적 가지고는 안 되는데 일관성 있게 그 자신의 꿈을 탐색해 나가는 아이들이 있었어요. 이게 이제 그 아이들이 고삼 때 딱 보니까 학생부 종합전형에 어, 나 같은 애가 원서를 내면 이게 될 것 같아.
그래서 선생님 저 여기다 원서 쓰면 될까요? 그랬더니 야, 네 성적 갖고 여기 안 돼. 막 저기 밑으로 가야 돼. 막 이런 식으로 네 성적에는 안 돼. 이 말을 하면서 선생님들이 원서 쓰지 말라 그랬는데 아이들이 선생님 추천서 안 받아도 되니까 그냥 쓱 원서 넣었다가 뭐 합격하고 이런 애들이 나오는 거예요. 그럼 선생님이 야, 너 어떻게 합격했어? 어떻게 합격하긴요. 학생부 제출하고 합격했죠. 그런 케이스들이 이제 나왔습니다. 그런 애들이 뭐 스카이를 갔다는 건 아닙니다. 하지만 아, 과거 같으면 자신의 성적으로 꿈도 못 꿀 대학들에 합격한 사례들이 꽤 많이 있어요. 실제로 인서울에 입학하는 학생 수가 약 오만여 명 정도밖에 안 돼요. 등급으로 따지면 이 성적만으로 학생들을 뽑는다면 이 등급 안에 들어야 갈 수 있는 거죠. 삼 등급대 중반부터 사 등급대 초반까지의 아이들이 본인이 원하는 대학에 합격하는 사례들이 나오면서 선생님들의 생각도 많이 바뀌셨습니다. 그래서 학생부를 예전처럼 그렇게 뭐 몰아주기식 이런 거 못하고요. 모든 아이들한테 써줘야 되고요. 그리고 선생님의 주관적인 견해 쓰지 않고요. 그리고 그것을 대학에서는 선생님이 아이를 칭찬했다고 해서 대학도 어머 얘 괜찮은가 봐 이렇게 안 봐요. 대학에서 평가할 때도 그 아이가 한 활동들의 족적을 가지고 그 족적에 의해서 이 아이를 정성평가하는 것입니다. 선생님들의 주관적인 시각을 대학에서 그대로 반영하는 것이 아니라는 거죠. 그래서 학생부는 선생님이 쓰는 게 아니에요. 학생들이 쓰는 거예요. 학생들이 철저히 자기 보고서를 내고 그리고 수행평가 내고 어떤 그 행사했으면 행사에 대한 자신의 그 느낀 점 내고 이런 것들로 학생부가 채워지는 것입니다. 학생부 종합전형이 확대되는 시점에서 제가 지방 아이들을 만날 기회가 정말 많았습니다. 지방에 이제 고등학교에서 학교에서 추천해준 아이들이랑 이제 컨설팅도 진행하면서 다양한 이야기를 나눌 수 있었어요. 지방에 있는 아이들은 내신 이 등급인데 인서울 꿈도 못 꿔요. 솔직히 이 등급 정도면은 십일 퍼센트 안에 드는 아이니까 정말 잘하는 아이거든요. 그러니까 동네 대학을 가려고 해요. 그래서 왜 그러니? 이렇게 물어보니까 수능 점수가 안 나온다는 거죠. 수능 점수가 사 등급 정도밖에 안 돼서 자기는 인서울은 꿈도 못 꾸고 그 주변에 있는 대학을 이렇게 가겠다는 거예요. 교과로 아니면 종합으로. 근데 지방에 있는 대학들은 종합이 그렇게 잘 구성이 안 돼 있어요. 대부분이 교과고 정시란 말이죠. 그러니까 이 아이들은 엉뚱한 방향으로 입시 전략을 세우고 있는 거죠. 그래서 그 아이들한테 제가 이제 이렇게 얘기를 하죠. 야, 너도 할 수 있어. 야, 서울에 있는 애들은 삼 등급도 인서울 하려고 그래. 야, 너 이 등급이면 할 수 있어. 너 꿈이 뭐니? 이제 그 다음에 이렇게 물어본 거죠. 그 꿈을 꿨어? 어, 그러면 너 어떤 활동을 좀 집중적으로 하고 싶어? 네가 그 꿈을 이뤄서 뭘 하고 싶어? 최종적으로. 그러려면 고등학교 때 어떤 활동들을 하면 너한테 도움이 되겠어? 너한테 필요한 책은 뭐야? 이렇게 물어보면서 그 아이가 그 진로를 찾아가는 과정들을 많이 봤단 말이죠. 이렇게 시작해서 인서울을 가는 친구들을 많이 봤습니다. 제가 학종은 고등학교 일 학년부터 시작할 수 있는 거라고 친구들한테 늘 얘기를 해줘요. 그러니까 중학교까지의 과거는 다 있고 고등학교 일 학년부터 아니 지금 성적이 안 나와도 꾸준히 밀고 올라가면 너 할 수 있어 이렇게 이야기해주는 편이거든요. 과거가 중요하지 않아요. 현재부터 어떻게 발전해 나가느냐 이것만 중요할 뿐입니다. 그런데 정시는 그게 참 힘들어요. 일반고 친구들도 마찬가지예요. 일반고 친구들 이 등급인데 수능 사 등급 나오는 친구 정말 많아요. 일 등급인데 이 등급을 못 맞추는 친구들도 정말 많고요. 그래서 저는 정시 폐지를 말하고 싶은 게 아닙니다. 재수생들을 위해서, 또 공부 잘하는 공부에 재능 있는 친구들을 위해서 정시 필요하고요. 또 아이들의 즐거운 학교 생활을 위해서 학생부 종합전형도 필요하다. 이 말을 하고 싶은 것입니다. 그리고 그것이 균형이 맞춰져야지 어느 한쪽으로 치우쳐서는 안 되겠다. 저는 정시 삼십, 그 교과도 중요하잖아요. 교과 열심히 하는 교과 삼십, 학종 삼십, 나머지 기타 십 이랬으면 좋겠어요, 솔직히. 근데 제가 뭐 법을 만드는 사람은 <laughs> 아니니까 개인적인 바람이에요. 개인적인 바람. 그래서 많은 아이들에게 음, 다양한 방식으로 자신의 미래를 설계할 수 있도록 하는 것. 그게 또 뭐 다른 나라와 비교해서 우리나라에 또 좋은 선례가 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정시 확대에 대해서 화가 났던 거지 정시 자체를 부정하는 것은 아니다 라는 말씀을 드리면서 네, 저는 이만 물러가겠습니다. 감사합니다.